찾아오는 자극이 좋게 보이게 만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은 성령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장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성령께서는 초기 사역과 후반기 사역이 조금 강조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초기 사역은 감동을 중심으로, 이 마음속에 있는 감동을 중심으로 일을 하시고, 그 다음에 후기에는 순종을 통해서 이렇게 일을 하십니다. 이건 이제 일상으로 맨날 쓰는 표현이고, 어, 새로운 표현을 한다 그러면 깨달음과 적용입니다. 초창기에는 깨달음을 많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적용하도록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은 감동, 그 다음에 적용은 순종, 뭐 같은 용어인데, 어, 현대인들은 깨달음과 적용이 더 와닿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자들은 성령 충만하지 않았습니다. 이 복음서에 보면은 성령이 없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깨닫지도 못하고 적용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뭘 가르쳐주면 깨닫지도 못해요. 그리고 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적용도 못하고, 겸손하라 가르쳤는데 겸손이 뭔지도 모르고 맨날 교만하잖아요. 사랑을 가르쳤는데 분쟁하고, 그게 뭐 뒤죽박죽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행전을 넘어오면 좀 달라지죠. 어, 깨달음이 있어요. 다 깨닫고, 깨달았다는 게 되게 많이 나오고요. 깨닫고 그다음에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살아갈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결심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충만으로 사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내 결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존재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뭐냐? 삼 단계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인생을 살다 보면 자극이 오잖아요. 찾아오는 많은 자극들을 좋게 보이게 만드는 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어, 그게 좋을 게 아닌데 좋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방어 기제가 있기 때문에 찾아오는 자극을 싫어하거나 또는 불평하거나 막 그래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죠? 자극을 회피한다 또는 불평한다 그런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이 오시면 깨달음과 적용의 영이기 때문에 자극이 좋게 보이는 깨달음을 준다는 거예요. 어, 이게 자극이 좋네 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오늘 십팔 절 보세요. 현재의 고난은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성령 없으면은 현재의 고난, 이거 뭐 읽는 순간에 답답하죠. 아, 고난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현재의 고난, 우리는 죽을 판이다 이래야 될 건데 현재의 고난이 좋게 보이는 거예요. 왜 좋게 보이죠? 해석이 되니까. 그러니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니까 현재 고난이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해석을 하잖아요. 우리가 평탄한 가운데 헛되게 살아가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이다. 아, 허무하게 굴복하면서 그 배부른 돼지같이 사는 게 인생이냐? 그 다음에 심판이 있는데 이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현재 고난이 더 좋은 거야.
나타나는 영광 때문에. 이십일 절 보니까 썩어짐의 종노릇. 지금 우리가 조용하다는 게 뭐냐면 썩고 있는 거야. 썩던 것을 평탄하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썩고 있는 거지. 그거보다는 싱싱하게 살아있는 게 낫지. 아, 이게 팔 같은 거 다쳤는데 썩고 있는 거 뭐 당장 아프진 않겠지. 그렇지만 수술을 해가지고 아프지만 그 긁어내고 새살 돋게 만드는 게 그게 영광 아닙니까? 그 해석이 되면 애들은 울지만 어른들은 스스로 병원 가잖아요. 가서 수술도 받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은 해석이 되니까 세상 사람과 다른 평가를 내린다는 거예요. 좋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눈이 확 떠지는 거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가 나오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탕자 행동과 생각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 성령 없을 때라고 보시다. 그럴 때는 좋은 게 하나도 좋게 안 보여요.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게 답답해 보이고 기회만 되면 외국 가고 싶고, 그죠? 이렇게 뭐 바, 바깥에 외국 비전이잖아요. 그러다가 망했죠. 뭐 다 망해서 돼지 먹는 돼지밥도 주는 사람이 없더라. 근데 그때 성령이 사역하실 때 그런 걸 하는 거라고. 성령께서 뭐 딴 거 한 거 아니죠. 그의 뭐 두 다리를 부러뜨려 가지고 뭐 끌고 왔다 그런 게 아니고 성령이 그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니까 뭐가 바뀌느냐? 아버지 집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아버지가 좋아 보이는 거. 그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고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보니까 스스로 돌이켜 이렇게 좋아 보이는 얘기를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는 제일 낮은 사람조차도 양식이 풍족하다. 그게 좋아 보이는 거라고. 나는 여기서 주저 죽는구나. 그리고 자기가 원했던 것이 이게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고. 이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뭐 행동 강요할 필요도 없죠. 이런, 이런 것이 좋아 보이면 행동이야 하겠죠. 그걸로 가, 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교육도 뭐 율법주의적인 교육은 뭐 하라 하라 맨날 이러는 건데 그게 아니고 그게 좋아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부흥이 보이거든. 그 부흥이 참 좋아 보여. 그럼 부흥하는 거. 기도가 좋아 보여. 그럼 기도하는 거. 좋아 보이는 거죠. 언제 아이들 성적이 오르죠? 그 영어 선생님이 좋으면 영어 잘하고요. 수학 선생님이 좋을 리는 없겠지만 좋으면 수학도 잘해요. 그러니까 좋아 보이는 거죠. 제가 중학교 때 제일 많이 읽었던 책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 책이었는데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어, 수업 시작하기 전과 마지막에 꼭 도산 안창호 선생님 한마디를 설명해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반 아이들 전부 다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좋아졌어요. 이유가 뭐냐? 담임 선생님이 좋으니까. 저 담임 선생님 되게 좋아했거든요. 존경했고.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좋아하는 도산 안창호로 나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령이 하시는 일이 그거라고요.
악령은 나쁜 걸 좋아하게 만들어요. 근데 성령은 좋은 걸 좋게 만들어 주신다고요. 그래서 쉽게 할 수 있고 기쁘게 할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로맨틱하다니까요. 사랑 때문에 움직이는 거지 고행, 뭐 죽어라 고생하고 이를 악물고 그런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찾아오는 모든 자극들이 좋게 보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보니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여기만 딱 잘라보면 말이 안 되죠. 고난이 왜 유익이야? 해석이 되니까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인내, 연단 뭐 그런 것이 있다는 거죠. 깨달음. 해석이 되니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자극도 좋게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게 깨달음이 있는 걸 보여주는 게 우리 뭐 고전이죠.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거기에 뭐 그런 얘기 나온다 그러잖아요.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빅터 프랭클이 본 거는 공간이에요. 공간. 이게 기독교적인 용어로 말한다 그러면 기다림, 뭐 인내 이런 건데, 그러니까 자극하고 반응하는 것이 즉각 이루어지지 않고 공간이 있어요. 이게 타임 렉이 있다는 거예요. 동물들은 즉각 반응하죠. 그냥 무서우면 도망치고 아프면 아 그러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동물들, 동물적인 반응이잖아요. 그러니까 동물적인 반응은 뇌구조로 본다면 편도체죠. 인간의 몸에 무조건 반사 같은 게 있잖아요. 위험과 공포 사이에 신속하게 반응해야 되니까 편도체가. 그런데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이게 하나님의 언약궤 뚜껑, 거기가 속죄소지, 하나님 만나는 자리, 공간이잖아요. 직접 안 하고 하나님 만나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 이 여지가 있어야, 여백이 있어야 된다고. 거기서 하나님 만나는 거로. 그래서 우리는 기다려요. 약간 기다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게 공간이거든요. 이 공간이 있는 사람들은 의미를 찾기 때문에 살아난다 그러잖아요. 이거는 빅터 프랑클의 표현이고, 성경의 표현은 그 공간이 뭐예요? 하나님 만나는 임재의 자리죠. 기다리는 거. 그러니까 동물의 뇌는 편도체가 움직이지만 사람은 굳이 표현한다면 대뇌 피질, 이성의 뇌라 그러죠. 대뇌 피질이 안 그러고 전두엽이라 그러나? 네, 전두엽, 전두엽. 그러니까 기억하고 집중하고 사고하고 각성하고 하는, 그러니까 편도체에서 대뇌 피질로 옮겨가는 그 시간, 그게 공간이거든. 그러니까 비인격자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자극이 오는 대로 바, 반응하잖아요. 그 짐승 같다 그러잖아. 자극에 그대로 반응하, 편도체적인 인생이에요. 근데 공간이 있어 놓으면은 이게 전두엽으로 가, 대뇌 피질로 가서 기억하고 집중하고 사고하고 각성하고, 그래서 이걸 이성의 뇌라 그러잖아요. 이성의 뇌.
그러니까 다른 행동을 하겠죠. 이게 사도행전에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와요. 베드로와 요한이 많이 못 배웠잖아요. 근데 되게 똑똑해졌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 사람들 본래 학문 없는 범인인 줄 알았는데 어, 이상하다. 왜 이렇게 똑똑하지? 그랬다고요. 그죠? 이상하게 여겼다고. 이걸 지금 이게 뇌분석으로 얘기한다 그러면은 저, 저 인간들 저거 원래 편도체적인 인간이었는데 그러니까 베드로 그랬잖아요. 뭐 반응이 오면 그냥 공간 없이 자, 반, 자극 오면 반응해버리고. 그 다르거든. 자극이 왔는데 뭔가 공간이 있어. 성령이 일하는 여지거든요. 그리고 반응하니까 저거 뭐 이렇게 말하면 이상한가? 저거 대뇌피질 인간이네. 저거 전두, 전두엽 인간이네. 그 얘기라고, 그 얘기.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 눈이 바뀌는 겁니다. 오늘도 찾아오는 모든 자극이 성령으로 해석되기를 원합니다. 예, 그러면 좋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는 좋게 보니까 감사가 쉽지. 아, 이렇게 좋게 안 보이는 사람한테 잠깐 감사하라 그러니까 억지가 되는 거지. 그냥 억지로도 감사해. 기독교는 로맨틱이라니까요. 그렇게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좋게 보이니까 좋은 거지. 좋게 보이니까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니까 약속을 지키게 되고, 그러니까 감사하게 되고. 그러니까 예수 믿는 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억지스러움이 아니고. 성령 없으면은 억지가 돼요. 성령께서 임재하시면은 자연스러움이 된다고. 그래서 뭐 이십사 절 때 보니까 뭐 소, 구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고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뭐 이러잖아요. 보이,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그래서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게 뭐죠? 공간. 이게 빅터 프랭클이 얘기했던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럴 때 이걸 이렇게 표현한 거잖아요. 그죠? 두 번째 단계는 뭐냐? 좋은 소원이 되게, 소원을 이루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소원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건 지금 현재적인 입장이잖아요. 찾아오는 자극이 좋게 보이는 거. 근데 이제 미래가 있는데 갑자기 소원이 생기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소원이. 성령은 소원의 영이잖아요. 소원을 막 주신다고. 그러니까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십육 절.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나니 마땅히 구할 바를, 우리 엉터리 같은 걸 구하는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신다. 소원을 주신다는 거죠. 성령의 마음을 살피시니까 성령의 생각을 아신다. 성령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신다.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니까 내 마음에 뭐가 생겨요? 소원이 생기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걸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어떻게 뒀어요? 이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의하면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심겨줬다, 그런 얘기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소원이 생깁니다. 이전에 없던 소원이 생겨요. 이거를 요엘서 인용했던 그 오순절 설교에 의하면은 말세에 내가 내 영을 육체에게 부어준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예요? 소원이 생긴다는 거죠. 이전과는 전혀 다른 소원이 생긴다. 그래서 예수 믿다 보면 어떤 때는 막 가슴이 뜨거워진다 그럴 때가 있어요. 그 그냥은 안 뜨거워져요, 가슴이. 보통 머리가 뜨거워지지 가슴 잘 안 뜨거워져. 근데 왜 그러죠? 소원이 생기니까. 소원이 내가 품을 수 없는 소원이 생겨요. 뜨거워진다고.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 아프다 그러면 악령이 역사하는 거고 가슴이 뜨겁다 그러면 성령이 역사하는 거야. 되게 그래요. 그래서 가슴이 뜨거워진다 그래. 진짜 이게 뜨거워져요. 울컥울컥 뜨거워져요. 그래서 새로운 모습에 대한 어떤 꿈을 꾸게 된다고요. 이거 뭐 설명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옛날에 많이 들었던 예가 영화, 너무 오래된 영화인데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영화가 있다고. 거기 멜빈이라는 그 강박증 환자가 나와요. 강박증이 있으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보도블록이 있을 때 그 줄을 밟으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깡총깡총 가는 애들 있죠. 이렇게. 그 줄, 줄 밟으면 안 돼. 그건 뭐 몽골에서 유래가 따라 우리도 지금 문지방 올라가면 안 되죠. 뭐 그런 거. 뭐 절대로 안 되는 게 있어, 자기에게. 그래서 꼭 안 밟으려 그래. 그런 거 있고. 식당에 가면은 자기가 앉았던 자리만 앉고, 지금도 약간 그렇죠. 교회도 보면 이렇게 자기 앉는 자리가 있지. 되게 거기 앉고 약간, 약간 강, 강박증이에요. 그 자리 아니면 안 되고 누가 앉아 있으면 비켜 그러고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가 잘못 교육시켰는데 아버지, 어머니, 동생들하고 이렇게 숟가락에다가 다 이름을 써 적어놨어. 이름을. 그래서 그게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저도 강박증에 걸렸는가 봐요. 내 이름 없는 숟가락으로 밥을 먹으면 구역질이 났어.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가가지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친구 것도 막 그냥 친구 숟가락 뺏어가지고 내 입에 넣었다 넣었다 빼고 막 그러고 혼자서 몇 번 구역질이 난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기더라고. 그러니까 잘못된 교육이에요. 뭐 내 것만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두루두루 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지. 하여튼 멜빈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떤 식당에 맨날 가는데 그 웨이트리스 여자 종업원이 캐롤인데, 캐롤 코넬리인데 되게 예쁘고 친절하게 잘해주니까 사랑에 빠졌어요. 강박증 환자도 사랑에 빠집니다. 그 한참 그러다가 이제 사랑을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사랑 고백이 너무 로맨틱해요. 나는 오늘 당신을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프로포즈를 해요. 당신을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 여자들은 또 이런 거 하면 되게 좋아하잖아. 그죠? 뭐요? 뭐요? 그때부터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강박증 환자입니다. 약을 먹고 있는데 약 먹으면 의사 선생님 얘기가 육십 퍼센트 낫는다 그러고 근데 나는 약을 먹기가 싫어요. 그랬더니 여자가 아, 그게 무슨 칭찬이야? 계속 들어보라고. 약 먹기가 죽기보다 싫었는데 당신을 만난 이후부터 나는 약을 먹기 시작했다고. 이상하잖아요. 그게 무슨 칭찬이냐고 또 물으니까 제가 좀 가만히 있어 보라고. 당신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이유가 뭐냐? 당신은 나에게 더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소원을 주었기 때문이다. 나 이 영어 단 영어 문장이 너무 좋아요. You make me want to be a better man. 널 만나니까 want to be a better man. 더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내게 줬다고. 그랬더니 캐롤이 그래요. 내 평생 들은 칭찬 중에 최고의 칭찬이라고. 성령이 하시는 일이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알아요. 약 먹으면 낫는 거. 근데 먹기 싫어. 우리 그래서 억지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안 해. 답은 아는데 안 해. 근데 사랑을 하면요, 그 하기 싫은 걸 하게 돼. 왜냐하면 너하고 사랑하려고 그러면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약 먹고 강박증에서 벗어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행동을 하잖아요. 사랑이에요. 이게 볼 때 크리스찬이 되는 과정을 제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런 게 크리스찬이 되는 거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뭐 하라 말라 그런 게 아니라 사랑을 심겨준다고요. 하나님 사랑하는 로맨틱을 심겨줘요. 그래서 해요, 우리는. 힘들어도 하고 싫어도 하고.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원하는 want to be a better man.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있었죠. 뭐 줄까 기다렸다 그러니까 구걸을 하는 거 아니야, 구걸. 근데 성령이 일하시니까 뭘 보여주고 있죠? 그 일어나 걸으라 그러잖아요. 은과 금 내게 없다고. 그러니까 걷는 소원을 주잖아요. 걷는 소원을. 걷는 소원을 주고 걸으라 그러니까 막 뛰어서서 걷고 왕창 걸었다 그 얘기 아니에요? 다 낫다는 거죠. 세상 살면 절망밖에 없습니다. 근데 성령이 임하게 되면 소원을 주시고 소원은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삶을 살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인격이라는 게 person인데 라틴어로 많이 쓴다 그랬죠? 페르소나. per라는 게 관통하다. sona가 sonare, sonic, 소리거든. 소리가 관통하다. 그러니까 듣는 게 인격이에요. 이렇게 뭐 소리가 지나가는 거. 근데 소원이 내 인생을 지나가. 성령이 주시는 꿈과 비전과 뭐 약속 이런 게 지나간다고. 변화되지 변화 안 되겠어요? 인간은요, 나쁜 거 기억 더 많이 합니다. 좋은 거 기억 싹 잊어버리고. 원래 그러잖아. 섭섭한 거 기억 많이 하고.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부정적이 돼요. 성령이 지나가면 압도적으로 나쁜 거 다 지워버리고 좋은 거 생각하게 만들어요. 한운의 그런 조롱, 뭐 수치, 모욕 이런 거 싹 잊어버리고 말씀이 확 지나가 버리면 충만해진다고.
성령이 주시는 소원으로 여러분 인생이 드라이브하는 그런 축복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 마지막 순간은 뭐죠? 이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뭐 맨날 외우는 거 아니에요? 이십팔 절. 합력하여 선이 뭐라 해서 선이. 끝이 좋다. 선하신 주 그러면 끝을 좋게 하시는 분이에요. 선은 끝이 좋은 거예요. 과정이 어떻게 되든 간에 끝이 좋은 거. 그러니까 끝이 좋다라는 확신이 있는 거죠. 그게 뭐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십팔 절 그 얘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우여곡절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끝이 무조건 좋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확신이 있으면은 나는 그 운동 경기도 그냥 보는 것보다 다시 보기가 더 재밌던데. 예를 들어서 야구 시합을 했는데 뭐 팔 대 칠로 역전했어. 뭐 칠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팔 대 칠로 역전을 했어. 나 그런 경기가 제일 재밌더라고. 나 그런 거 한 열 번 봐요. 결과를 알고 있잖아. 팔 대 칠로 이겼다. 그리고 앞에 지는 모습을 봐. 흐뭇해. 삼 대 영이네. 사 대 영이네. 아이 바보들 칠 대 영이네. 그래도 재밌어요. 왜? 야, 이런 절망에서 어떻게 팔 대 칠로 이겼지? 기대가 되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다시 보기 같이 인생을 사는 거라고요. 끝은 무조건 승리야. 승리고 좋은 거거든요. 근데 내 현실이 너무 힘들어. 그러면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떻게 이런 인생에서 승리를 하지? 그러니까 기대가 되는 거죠. 다시 보기라고 다시 보기. 그러니까 극적이 되는 거죠. 드라마틱하고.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산상수훈에 아버지 아들 얘기 나오잖아요. 아들이 떡 달라 그러는데 돌 주고 생선 달라 그러는데 뱀 줄 아버지가 어디 있냐. 나쁜 놈들도 좋은, 아들에게 좋은 거 준다. 뭐 그런 얘기 아니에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좋은 거 안 주시겠느냐. 뭐 그런 맥락이죠. 이거 무슨 얘기예요? 아버지가 계신데 아버지는 좋은 거 주시는 분이에요. 끝이 좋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과정 속에서 잘 오해 안 한다는 거예요. 잠깐 오해를 많이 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잠깐 오해하는 거는 그 사람 안 믿으니까 오해하는 거예요. 저건 나쁜 놈인지 좋은 놈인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잠깐 오해하라는 건데, 뭐 우리 확, 확, 확인된 분들 있잖아요. 뭐 부모님들은 확인되지 않았나? 그러면 분명히 좋게 해주실 거야. 다 이해 납득 공감은 안 돼도. 그래서 샬롬이 임하죠. 어느 상황이나 샬롬이 임해. 최종 승리를 믿기 때문에. 평강이 임하면은 기능하게 되고 기능하면 가치가 나오게 된다. 평강이 뭐라 그랬어요? 샬롬이 제 기능을 한다. 기능을 하니까 가치가 나온다고. 그래서 성도들은 넘어져도 일어섭니다. 왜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끝이 좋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성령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평강을 누리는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 오시면 깨달음과 적용이 있습니다. 찾아오는 모든 자극을 좋게 보이게 만드십니다.
좋은 소원이 생기게 만드십니다. 끝이 좋다는 것을 확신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늘 승리합니다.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가시 찬양하겠습니다.